설교의 실제. 설교는 여인이 해산하는 고통을 느끼는 것과 같은 자리에서 해야 합니다. 정신을 전부 다 거기에 집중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설교 단상에 설 때는 해산부가 산실에 들어가는 느낌이 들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경지에 가면 준비가 필요 없습니다. 설교 내용이 문제가 아니고 그런 심정이 돼 있느냐가 문제입니다. 설교하는 시간은 어떤 사람을 천국에 들어가게 하느냐, 지옥에 들어가게 하느냐 하는 경계선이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통일교회에 대해 궁금했는데 한번 가보자 하고 교회에 왔는데 그 설교가 뭐야? 그렇게 되면 그 한 사람을 완전히 모가지 자라는 것입니다. 공판정의 판사가 선고하는 그 시간보다 더 심각한 자리가 설교하는 자리입니다. 새로운 것을 제시해야 합니다. 어떻게 해서라도 자극을 주어야 합니다. 기도를 해서라도 보충해야 됩니다. 그래서 안 되면 생명을 걸고서라도 담판을 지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은혜를 못 주고는 설교를 1시간 하고 왔으면 3시간 회개해야 됩니다. 여러분, 그걸 알아야 됩니다. 설교를 잘못해 은혜를 못 주고 그럴 때는 3배 이상 회개해야 됩니다. 교역자는 고생을 많이 해야 됩니다. 인생 수련을 많이 해야 됩니다. 불쌍한 노동자로부터 거지 혹은 고급 관리 혹은 권세권에 있는 자리까지 한때 경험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그래가지고 그런 상황을 중심 삼고 그런 때에 공적 입장에서 겪었던 사실, 그런 걸 놓고 자기가 체험한 얘기가 실감이 나는 겁니다. 한때 선생님은 함흥에서 굴을 뚫는 일을 했습니다. 배가 너무 고픈 가운데 일을 하니 꽃갱이를 움켜쥔 손이 올라가지 않고 정신마저 기진맥진해 있었습니다. 점심시간이다 하는 소리를 들었을 때 그 소리가 얼마나 반가웠는지 모릅니다. 그때의 밥, 그 밥을 먹기 위해 꽃갱이를 땅에 박고 돌아서는 그 순간의 기분, 선생님에게는 그와 같은 산 역사의 재료가 헤아릴 수 없이 많습니다. 비참했던 복귀의 사연들이 나를 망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청사의 길이 빛날 자료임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간직한 보화를 끌어모을 수 있는 그날까지 가야 됩니다. 그런 수난의 사실을 세계 만민 앞에 털어놓고 이야기하면 다른 내용으로 1시간 설교하는 것보다 이 내용으로 10분만 이야기하면 통곡이 벌어진다는 것입니다. 그처럼 좋은 설교 내용이 어디에 있겠느냐 이겁니다.
여러분이 언제나 주의해야 할 것은 선생님이 지금 어느 방향으로 통해 나가느냐 하는 것입니다. 거기에 보조를 맞추어 나가는 것이 여러분이 설교하는 데 있어 제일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은사를 베풀 수 있는 동기가 되는 겁니다. 선생님이 이 시간에 무엇을 위해 무슨 일을 하는지 알려고 하고 상대적으로 심정적 기준을 선생님과 일치시키기 위해 내 마음을 끌어올려서 선생님 마음을 어떻게 대신할 수 있느냐가 문제인 것입니다. 여러분이 선생님 앞에 상대적 입장에서 움직이게 되면 천운은 거기에 찾아오는 것입니다. 정성 들여 11조만 해보면 절대 굶어 죽지 않습니다. 그 후손이 물질에 대한 궁핍을 당하지 않는 것이 원칙입니다. 11조 드리기 위해 정성을 들여라. 그것이 신앙의 본질입니다. 적당히 하면 되겠거니 하는 것은 통하지 않습니다. 재물은 내 생명 대신으로 바치는 것입니다. 그러니 제일 귀한 것을 바쳐야 됩니다. 정성 들인 헌금이나 예물을 대할 때 그 가치를 모르고 대하다가는 정성 들인 예물에게 심판당한다는 사실을 똑똑히 알아야 합니다. 군왕도 자기 처신을 잘못하다가는, 즉 정성 들인 사람을 함부로 대하다가는 망하게 됩니다. 정성 들이는 사람을 잘못 대하다가는 하늘의 역적으로 몰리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은 정성 들이는 사람을 함부로 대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지금 자기가 갖고 있는 물건 혹은 자기의 소유의 재산은 자신이 잠시 관리하는 과정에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관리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각자가 잘 관리해서 봉헌해 드려야 할 이 만물은 참 부모의 품을 거쳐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가게 해야 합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의 것임과 동시에 참 부모의 것이라는 과정을 거치지 않고는 내 것이 될 수 없다는 사실을 확실히 알아야 됩니다. 한 사람의 그렇던 행동으로 인해 참 아버지로 오신 예수님을 이 지상에서 몰아낸 입장이 되어 하나님의 섭리는 사방팔방으로 완전히 막혀버렸습니다. 이것을 탕감하는 조건으로 4년간 삼수에 해당하는 금액을 예수님을 팔아먹은 그 실체 값으로 하나님께 되돌려 드려야 합니다. 4년간이라는 것은 동서남북에 맞먹으며 한국에서는 1년에 3,000원씩 4년간에 걸쳐 낸다는 조건으로 12,000원을 헌금합니다.
선생님은 흥남 감옥에서 3년 가까운 세월을 보냈지만 그 가운데 몇몇 식구들을 위한 기도는 밥 먹을 때부터 잠잘 때까지 안 해준 적이 없었습니다. 설령 떨어져 나간 사람일지라도 그를 위해 계속 기도해 주었습니다. 그러면 영적으로 선생님을 찾아와 처량하게 눈물을 흘리고 보고를 하는 것입니다. 육신이 약해 어쩔 수 없이 선생님을 떠나게 되었다고 인사를 하며 떠나는 비참한 정경은 동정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렇게 떠나갔어도 그 사람을 위해 기도해 주지 않으면 안 됩니다. 왜냐? 그 사람이 책임을 다하지 못하고 갔기 때문에 계승자가 나올 때까지 기도해 주어야 합니다. 그러한 정성의 토대만 남아있으면 아무리 식구가 떨어져 나갔다 해도 하나님께서 반드시 뜻있는 사람을 보내주십니다. 내가 고문을 당해 피를 토하며 쓰러지더라도 하늘이여 이 피를 보고 나 때문에 눈물 흘리지 마시옵소서. 이것은 부끄러운 피가 될 것이고 탄식에 젖은 원한의 눈물이 될 것이오늘 여기에 하늘이 동정하는 것을 원치 않사옵니다 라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감옥에 가게 되더라도 기도를 안 하는 것입니다. 심정세계에 있어서는 그렇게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신령한 세계에 들어가 기도하게 되면 먼저 하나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을 위해 기도할 줄 알아야 역사적인 심정을 압니다. 그 다음에 천지창조 이후 지금까지 기독교의 훌륭한 뜻을 대신해 싸워나온 수많은 사람들을 대신하여 기도해 줘야 합니다. 타락 이후 아담 헤와로부터 지금까지 수많은 선지자들이 걸음걸음을 나가면서 그들에게 맺혀진 한을 해원하는 제물이 되게 하시옵소서 하고, 이것이 다 끝난 후에 사랑하는 아들, 딸을 위해 기도하고 그 다음에 자기를 위해 기도하는 겁니다. 천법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선생님도 자연을 좋아하고 혼자 있는 시간을 가장 취미로 삼고 있습니다. 고요한 밤을 참 좋아해요. 그러나 그런 얘기를 안 하지요. 선생님에게 그런 게 없겠어요? 여러분에게 보이지 않아서 그렇지 그런 생활의 풍부한 저변 기반을 닦을 수 있는 것도 기도 이외에 길이 없다는 것을 알아야 되겠습니다. 여러분은 전도 대상자를 놓고 밤을 새워 통곡하며 기도해 봤어요? 자기의 어머니 아버지가 죽은 이상으로 슬퍼하면서 혹은 사랑하는 애인이 죽은 이상으로 슬퍼하면서 통곡해 보았느냐는 것입니다. 안 해봤으면 해봐야 됩니다. 밤을 새워가면서 통곡을 해야 합니다. 하나의 생명을 살릴 수만 있다면 그 무엇도 아까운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돈이나 옷이나 집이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사람 사랑하기에 미쳐야 합니다.
여러분이 전도를 하러 나간다 할 때 그냥 가가지고는 안 됩니다. 얼마만큼 정성을 들여가지고 나가느냐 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어떤 사람을 전도하는데 일주일이나 한 달 혹은 1년, 2년, 3년을 걸릴 것이다 하면 그 기간 동안 정성을 들여야 합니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밥을 먹거나 자나 깨나 가나 오나 혹은 쉬거나 어떠한 행동을 하더라도 일체의 마음을 가지고 그 사람 앞에 완전히 전부 주어보라는 것입니다. 완전히 주면 완전히 돌아오는 것입니다. 이것이 원리입니다. 다른 사람을 전도할 수 있을 정도까지 길러 놓아야 됩니다. 이렇게 되면 여러분은 전도한 사람을 하나도 잃어버리지 않을 것입니다. 사람을 찾기 위해서 봄절기와 같은, 여름절기와 같은, 가을절기와 같은, 겨울절기와 같은 지방에 가서 눈물과 피땀을 흘리겠다고 생각해야 됩니다. 내가 봄절기의 사람, 여름절기의 사람, 가을절기의 사람, 겨울절기의 사람, 춘하추동의 사람을 사랑하고 가겠다. 또 겨울절기의 사람, 저 소련 사람까지도 사랑하고 가겠다 해야 합니다. 그러고 가야 자기 상대를 사랑할 수 있는 겁니다. 그게 복귀의 프로세스, 방법, 과정이라는 겁니다. 통일교회는 2일 수련과 7일 수련, 21일 수련, 40일 수련을 합해서 원칙은 6개월 이내에 70일 수련을 받아야 합니다. 이것은 말씀이요 법조항입니다. 그래야 통일교회가 어떻다는 것을 압니다. 120일 수련을 받으면 통일교회의 위신과 체면을 세울 수 있는 정회원이 됩니다. 2일부터 120일 수련까지를 제도화해 놓았기 때문에 세계 어디를 가더라도 공통입니다. 끝날에는 3대 심판을 거쳐야 합니다. 3대 심판은 진리심판과 인격심판과 심정심판입니다. 여기서 교리는 진리입니다. 이 3대 심판을 거쳐야 참 부모와 인연을 맺는 자리에 참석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책임 분담과 탕감은 하나는 오른쪽 입장이고 하나는 왼쪽 입장인데, 하나는 오른다리와 같고 하나는 왼다리와 같은 것입니다. 양다리와 같은 책임 분담과 탕감 복귀를 연결해 놓지 않고는 전진이 불가능하다는 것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구원의 길은 탕감하여 복귀하는 길입니다. 탕감이란 타락한 경로를 따라서 거슬러 가는 것입니다. 거꾸로 가는 것입니다.
참사랑의 길은 어떻게 닦을 수 있는 것이냐? 헌신, 봉사, 그리고 희생을 통해 닦을 수 있습니다. 이것은 재창조 코스임을 뜻하는 겁니다. 재창조 코스에서 여러분은 희생을 치러야 하는데 그런 탕감의 길이 봉사의 길이 되는 것입니다. 희생의 길을 통해야 합니다. 우리가 탕감의 길을 걸어가야만 하나님 편에 설 수가 있습니다. 탕감의 기대 위에서 여러분이 하나님 편에 설 수 있습니다. 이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은 탕감의 길을 통과해야 합니다. 인류를 사랑하는 마음이 솟구치고 인류와 더불어 자기 생명을 나누고 싶어하는 마음이 끊이지 않는다는 것은 자신이 하늘에 속해 있음을 증거하는 것이로되, 자체를 위조한 사랑과 자체의 가치를 자랑하는 생명력으로서 끝난다면 자신에게서 이미 하나님은 이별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그런 사람의 갈 길은 하늘이 아닙니다. 그런 사람은 자기를 위조한 한계점에 도달할 것입니다. 통일교회의 교인들을 우리는 식구라고 말합니다. 식구라는 것은 형제의 인연을 갖춰야 되고 부모의 심정을 같이 물고 태어나야 합니다. 그래야만 식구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같은 부모를 갖고 같은 형제의 인연을 가져야 합니다. 부모의 생활과 습관과 전통을 그대로 상속받아야 합니다. 그래야 하늘이 기뻐할 수 있는 가정 형태를 갖춰야 합니다. 그래야만 식구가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선한 조상을 가진 후손이 여기에 있으면 선조들이 적극적으로 협조한다는 것입니다. 그런 입장에 여러분이 서 있는 것입니다. 그러한 입장에 서 있는 여러분이 신나고 멋지게 싸워나가는 곳곳마다 백전백승의 전적을 세울 때에 영계에서는 영원히 기뻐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여러분이 되면 잡신이 나오다가도 놀라 자빠질 겁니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선조들은 여러분을 상감마마 모시듯이 모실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런 느낌을 느껴야 합니다. 아벨은 가인을 사랑해야 합니다. 사랑으로 자연 굴복시켜야 합니다. 피눈물로서 사랑하는 입장에 서야 합니다. 누구보다 더 높은 사랑을 해 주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지 않으면 굴복시킬 수 없으니 복귀가 되지 않습니다. 우리는 기성교회를 위해, 대한민국을 위해, 이북을 위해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지금 이북을 위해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벨을 어떤 자리에서 결정하느냐? 사탄의 참소를 받지 않는 자리에서 결정하는 것입니다. 사탄의 참소를 받지 않는 자리는 하나님과 일체된 자리인데 그 자리는 기쁜 자리가 아니라 가장 슬픈 자리, 가장 어려운 자리입니다. 다시 말하면 죽고자 하는 자리, 가장 비참한 자리에서 하나님과 일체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말을 하더라도 남에게 이익을 주는 말을 하는 사람은 아벨이 되는 것이요, 해를 끼치는 말을 하는 사람은 가인이 되는 것입니다. 내가 남에게 이익을 끼친다는 것은 이익을 주는 것이지만 자기 이익을 위해 무엇을 한다는 것은 해를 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에게 이익되게 하는 자리는 공적인 자리요, 자기 이익을 위한 자리는 사적인 자리입니다. 이렇듯 공과 사를 중심 삼고 아벨과 가인, 선과 악은 갈라진다는 것입니다. 이걸 여러분은 알아야 됩니다. 사람을 함부로 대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서 1970년까지 본부에서는 누구든지 지나가다 배고픈 사람은 밥 먹고 가라고 한 것입니다. 배고픈 사람에게 밥을 주는 것은 인간의 도리입니다. 얻어온 밥이라도 나누어 먹는 것이 도리입니다. 쌀뚝에 쌀을 두고 지나가는 배고픈 사람이 밥을 얻어 먹는다고 타박하면 그 집은 오래 가지 않습니다. 선하게 되기 위해서는 악을 남의 것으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아픔으로 느끼고 밤을 새워가면서 그들을 위해 눈물로 기도해주고 그들의 죄를 위해 속죄의 제사를 드리는 마음을 갖고 살아야 됩니다. 그런 사람은 악한 사람에게 본성의 중심 존재가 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사람을 사랑한다고 해서 젊은이만 사랑해서는 안 됩니다. 사랑하는 데에는 나이 많은 사람부터 어린 사람까지 모든 사람을 다 사랑해야 됩니다. 요즘 청년들을 보게 되면 나이 많은 사람들을 상대하지 않으려고 하는데 그래서는 안 됩니다. 나이 많은 사람도 사랑해야 되고 젊은 사람도 사랑해야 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함부로 살아왔고 말도 함부로 해왔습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의 가정에도 규율을 세워야 되겠습니다. 부모가 성이 난다고 자녀에게 마음대로 몽둥이를 들어 때리고 이놈의 망할 자식아 하는 세속적인 속된 말을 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이제 모두가 일신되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을 중심 삼고 말부터 태도부터 생활부터 일신된 입장에 서야 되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순수한 혈통을 어떻게 보유할 것이냐가 문제입니다. 타락한 혈통이 아니라 순수한 혈통을 여하히 보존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를 위해 진심으로 염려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오염되지 않은 에덴 동산에서도 타락하였는데 이 죄악 세계에서 깨끗해진다는 것은 매우 어려운 문제가 아닐 수 없습니다. 죄악 세계에서 태어난 부모는 고생을 하더라도 축복받아 태어난 아이들에게는 오염되지 않는 환경을 만들어 주지 않으면 안 됩니다. 우리가 희생되더라도 2세대를 위해 그러한 환경을 빨리 준비해야 되겠다고 하는 것이 선생님의 생각입니다. 서둘러야 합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가나안 복귀를 이룬 후에 멸망했던 것은 그들이 기존 환경에 동화되고 습관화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보다 잘 살고 잘 먹고 사치하는 생활에 모든 정신을 쏟았기 때문에 멸망을 당했던 것입니다. 이방인이라 해도 부잣집이면 결혼을 했습니다. 또한 권력을 탐했고 지식을 좋아했습니다. 그들은 결국 기존 가나안 문화에 동화되고 선민의 정신을 팔아먹었기 때문에 멸망했던 것입니다. 축복이란 책임을 하고야 귀한 것입니다. 남자는 주먹질, 여자는 입질을 하면 안 됩니다. 세상적인 욕을 해서는 안 됩니다. 무엇인가 달라야 합니다. 즉, 가정은 소교회입니다. 하늘의 대행기관으로 해야 합니다. 하늘이 찾아가고 싶은 가정이 되어야 합니다. 최소한 세 가정은 한 살림을 해야 합니다. 특별히 오늘 기회에 말해주고 싶은 것은 첫째, 많은 사람들이 왕래할 수 있는 가정이 되어야 합니다. 인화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둘째는 하늘 가정끼리 단결을 해야 합니다. 최소한 3이 기대된 가정끼리만이라도 완전히 하나 되어야 합니다. 가정을 복귀해야 합니다. 그 이상의 전도는 없습니다. 부부가 새벽에 일어나서 자녀의 손을 붙들고 눈물을 흘리며 기도해야 합니다. 그럼으로써 아버지나 어머니가 어디 가고 없을 때 자식들이 부모를 기다리면서 그리워하고 노래할 수 있어야 합니다. 자식들이 우리 아빠 좋아, 우리 엄마 좋아 하고 아빠 엄마를 좋아하는 걸 볼 때 그렇게 좋아하고 자랑하는 그것이 자식들의 안식의 보금자리입니다. 축복가정은 하늘을 모시는 생활에서 본이 되어야 하고 헌금, 경배식, 전도 등 생활화해야 합니다. 주일은 일요일을 절약하고 계획했다가 주일은 일주일을 절약하고 계획했다가 식구들이 기뻐할 수 있는 내용을 주는 날입니다. 또 주일에는 함께 모여서 준비해온 음식을 나누어 먹고 각 가정이 서로 자기 남편이나 아내를 자랑해야 합니다.
각 가정은 흰 방석을 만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깨끗한 장소를 준비해서 그 방석에 앉아서 정성 들이는 시간을 갖도록 해야 합니다. 밥 먹는 시간이 하루에 얼마나 되나요? 1시간 반은 되지요? 하루에 평균 1시간 반을 밥을 먹고 삽니다. 영적인 일은 밥 먹는 시간보다 더 많이 투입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건 선생님이 지금까지 다년간 신앙생활을 하면서 알게 된 겁니다. 기도는 반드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기도함으로 힘을 받습니다. 기도함으로 앞으로 이 문제가 어떻게 벌어진다는 전망을 다 가르쳐 줍니다. 어떠한 일은 어떻게 하고 어떤 일은 어떻게 하는 것이다 하고 가르쳐 줍니다. 그걸 알아야 큰 일을 할 수 있습니다. 기도로서만이 그 길을 개척할 수 있는 것입니다. 기도가 밥 먹는 것보다 중요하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가야 할 길은 어차피 헤쳐나가야 할 길이요. 생활할수록 우리의 힘만 가지고는 불가능한 것을 느끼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앙자들은 기도를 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을 종족적 메시아로 보낸 것은 뭐냐? 옛날에는 예수님이 영계에서 이 지상에 종적인 과정을 통해 보냈지만 오늘날 문 총재는 하늘을 대표한 하나님 자리에서 종족을 대표할 수 있는 메시아형의 수만 가정을 세계에 파송한 겁니다. 이제는 안 망합니다. 1989년 1월 3일 오후 2시 30분에 종족적 메시아를 선포한 것입니다. 개인이 안식하려면 가정이 없어가지고는 안 되겠기 때문에 지금까지 통일교회는 가정을 찾기 위해 싸워 나온 겁니다. 또 가정이 안식하려면 종족권이 없어가지고는 안 됩니다. 종족이 울타리가 되어 불어오는 바람과 그 외의 모든 것을 막아줄 수 있는 책임을 대신하는 그런 무대를 만들지 않고는 편안한 가정에서 생존할 수 없는 겁니다. 그러려면 친척들을 중심 삼고 족장이 되라는 것입니다. 족장이 되면 싸움이 일어나도 동네방네 친척들이 일선에 나가서 싸우기 때문에 족장은 작전을 지휘하면서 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선생님은 종족적 메시아의 사명을 하라고 한 것입니다. 그 다음에는 국가적 메시아의 사명을 하라는 것입니다. 앞으로 세계에 나가서 전도를 하게 되면 국가적 메시아의 사명을 하는 겁니다.
이제 최후에 남은 종착지가 뭐냐? 해결 방법은 뭐냐 이겁니다. 모든 벽을 다 헐고 처방을 하는데 이와 같은 혜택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종족적 메시아가 되라 이겁니다. 종족적 메시아, 요것만 끝나면 개인적 참소 조건, 가정적 참소 조건, 종족적 참소 조건, 민족적 참소 조건, 국가적 세계적 참소 조건을 제시할 그 무엇도 다 없어진다 이겁니다.